왕왕 말티즈 나와주세요. <laughs> 아 진짜 어떡해. 와, <laughs> 괜찮아요 아, 왕왕 말티즈. 저 너무 잘했죠. 왕왕 말티즈. 나 너무 잘마잘 잘, 잘했죠. 솔직히 나 진짜 잘했어. 왕왕 말티즈. 이 티즈 안녕, 갱티즈래 갱티즈 하이. 그렇지 안녕. 응. 보고 싶었어. 귀엽대. 원 정말? 고마워. 여러분 오 잘하지 않았어요, 솔직히. 아 헤드에그, 아 헤드에그, 아 헤드에그. 아, 아니야 발은좀더 굴려야 돼. 헤라. 헤레. 아 헤라에그. A few moments later. 그렇 어떡해. <laughs> <laughs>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.